네, 마더텅 생1 79쪽 21번입니다. 자, 근육원섬유 마디 X 있고요. 기역, 니은, 디귿 원래대로 좋고요. 그 다음에 T1, T2인데 어떤 게 수축인지 이완인지 모르고 기역, 니은, 디귿 X 길이래요. 그리고 A에서 C는 이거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전체가 만약 수축한다고 치면, 자, 이렇게 됐을 때 마이너스 2알파일 때 기역은 마이너스 알파, 니은은 플러스 알파, 디귿은 마이너스 2알파 되는 거 맞죠? 길이 관계는 좀 외워놓기로 했고, 자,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봅시다. 이렇게 기역은 이렇게, 니은은 이렇게, 이런 관계라는 거죠. 그러면 일단 얘는 이렇게 짧아져야 돼요. 그쵸? 그러면 A에서 C로 B로 이렇게 줄는데, 그러면 잘 됐네. A가 제일 크네. 그치? A가 제일 크고 우리가 이렇게 설정한 대로라면 0.8로 제일 크고요. 여기서 두 배 줄면 0.4, 많이 줄면 0.4, 조금 줄면 0.6. 그럼 알파는 몇이다? 0.2가 되는 겁니다. 그럼 B는 0.4였으니까 0.2 늘면 0.6 되고요. 그리고 얘는 0, X는 0.4 줄었으니까 3.2가 되는 겁니다. 그랬을 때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. 어떻게? 이기역 더하기 이니은 더하기 디귿이 X가 나오는지. 자, 이기역 더하기 이니은 더하기 디귿 하면 0.8 곱하기 1.6이고요. 0.8이고요. 그리고 얘가 0.8이니까 3.2 나옵니다. 네, 잘 구했네요. T1일 때 HT 길이, HT 길이는 디귿이죠. T1의 디귿은 0.8. X는 T2일 때가 T1일 때보다 길다? 아니죠. T2가 짧은데? T1에서 T2로 될 때, 수축할 때 ATP 사용된다. 정답은 3번입니다.